우리코스 TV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두피관리가 탁월하게 검증이 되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두피관리입니다. <clears throat> 과거에 10년이 넘었어요. 양산지사에서 두피관리 탁월성을 검증을 한 것입니다. 양산 남부지사의 실기지도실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임상을 내주고 있었습니다. 10년 전 이야기입니다. 탈모증, 빈모증이 심하신 분들이 많이 오는데 이분들에게 셀젤을 머리 두피에 듬뿍 바르고 숫게로 얼굴부터 얼굴과 이제 머릿속까지 다 하는 겁니다. 두피 속까지 셀젤 두껍게 도포하고 숫게로 특수 마사지를 시행하는 것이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10회 정도 관리를 하면 두피 속의 청결 유지뿐만 아니라 동시에 발모가 촉진이 되어서 탈모, 빈모가 다시 발모가 되어 증세가 모두 개선이 됩니다. 속칭 다른 말로 쉬운 말로 머리털이 다시 자라나게 됩니다. 이런 결과는 여러 명으로서 일시적인 발모가 아니라 영구 발모, 한번 딱 나오면은 빠지질 않아요. 그렇게 되는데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그 101인가요? 그거 엄청나게 가게가 많아요. 번창하고 있는데 걔들이 쓰는 거 있어요. 바르고 샴푸하고 하는 거 상당히 비쌉니다. 근데 그거 하면은 대머리가 털이 나기는 나는데 3개월 지나면은 또 빠져요. 빠져버리니까 문제인데 셀젤로 이렇게 두피 관리하면 빠지질 않아요. 그리고 흰머리가 빠졌던 자리에서는 검은 머리가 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모모 세포라는 게 있어요. 털 엄마 세포를 모모라고 하는데 우리가 머리카락 하나를 딱 뽑아 보세요. 그럼 끝에 가서 하얗게 동그란 것이 끝에 가서 묻어나올 겁니다. 그 부분이 모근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털을 만드는 엄마가 거기가 있어요. 엄마 세포가. 근데 엄마 세포 사이사이에 멜라닌 색소 세포가 있어요. 멜라닌 색소 형성 세포라고 해서 엄마 세포가 있는데 거기에서 머리카락을 만들 때 똑같이 동일하게 검은색으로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져서 같이 올라옵니다. 근데 대머리는 뭐냐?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멜라닌 엄마 세포가 만들질 않는 것입니다. 죽었든지 사멸했든지 쉬고 있든지 해서 만들질 않은 것이 흰머리입니다. 흰색을 만드는 게 아니라 멜라닌 색소가 아예 검은색을 만들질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빠진 머리가 심하면은 또 이제 대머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할 수 있어요. 셀젤을 두피에 도포하고 샴푸가 본사가 이제 곧 나옵니다. 다른 샴푸 쓰면은 머리카락이 잘 빠져요. 이 샴푸가 아주 좋은 샴푸로 개발이 끝났습니다. 사용하는 사람마다 반해버릴 겁니다. 이 샴푸가 너무 좋아요. 곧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약 6개월 이상 관리를 계속해서 발모를 해야 되는데, 관리실로 오셔서 음이온 숫게로 관리를 하면은 10회 내외만 해도 대머리가 해결이 되더라. 경우에 따라서는 10회 갖고는 안 됩니다. 30회 이상 될 수도 있습니다. 즉 횟수에는 다소 개인별로 차이가 있지만 발모만은 분명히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쪽 과거의 대전 오정점이라는 데에서는 남성 대머리만 취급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손님이 많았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코스 TV 유튜브에 확실한 증거 사진을 보여주면서 올려놨으니까 찾아보세요. 대머리도 그런 식으로 관리한다는 게 자세히 나옵니다. 대단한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건 제품의 유효 성분과 숫게에서 음이온이 만나요. 그래서 발모가 촉진이 된 사례인데 일체 기존 타사의 다른 도구, 숫게가 아닌 다른 걸로 하지 마세요. 그건 내가 본사가 책임지질 않습니다. 꼭 숫게로 해야 합니다. 다른 기기로 해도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내가 하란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셀젤과 숫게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샴푸만 있으면 됩니다. 샴푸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셀젤과 숫게만 갖고 하시기 바랍니다. 잘 숙지해서 전체 업소가 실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1회에 보통 대전 오정점에서는 5만원씩 받았어요. 1회에. 그럼 10회면 50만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30회를 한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오라고 해서 30회 하면은 대머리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털이 다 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6개월을 해야만이 6cm가 자라요. 한 달에 0.9mm, 약 1cm가 자라는 게 우리 머리카락입니다. 그런데 셀젤과 숫게를 이용하면은 한 달에 1cm가 아니라 더 많이 자랍니다. 참 신기해요. 원래 머리카락은 낮에만 만듭니다. 밤에는 만들질 않아요. 낮에만 만드는데 숫게와 셀젤을 가지고 하면은 밤낮으로 만들어낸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6개월에 6cm가 아니라 10cm 이상도 자랄 수가 있다. 이것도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쪽은 두피 관리를 하기 전 모습입니다. 제가 잘 보시면은 이게 덕지덕지 비늘 같은 이게 말하자면 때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모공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다 막아버렸어요. 이 상태에서는 유효 성분이 들어가질 않아요. 이 털 있는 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게 딱 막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 샴푸를 썼어요. 이 사람은 항상 썼는데도 안 없어지잖아요.
여러분 샴푸 썼다 해서 머리가 깨끗하게 100% 청결해지는 거 아닙니다. 이런 정도로 남아있는 거를 셀젤로 문질렀어요. 숙제로. 그랬더니 다 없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없어진 상태에서 이 여기에 이제 모공으로 들어가는 구멍이 있어요. 이런 데를 통해서 유효 성분들이 들어가서 여러분 여러 가지로 모발을 성장 촉진시키고 검은색 색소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은 결코 대머리가 나오질 않아요. 이게 일반 샴푸를 쓴 사람이 이렇다니까요. 일반 샴푸를. 근데 앞으로 우리 샴푸를 쓰면서 이렇게 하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머리에 대해서는 검증 사례가 유튜브에 올려져 있으니까 우리코스 TV를 검색하고 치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오늘 이 자료는 밴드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깨끗한 자료를 사용해서 여러분 업소가 다 잘 이 불경기를 잘 이겨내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